안녕하세요 여러분, 종로 YBM 마이리얼토익 강사 김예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마이리얼토익 수업 소개 영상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수업을 들으시면 좋은지, 어떤 커리큘럼으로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리얼 토익은 토린이 맞춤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토익이나 영어 공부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영어 공부를 전에 해봤지만 아직 기본기가 부족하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마이리얼토익 수업의 50%는 문법 출제 포인트와 빈출 어휘를 다루고 30%는 유형 분석과 유형을 다룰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20%는 지금까지 배웠던 토익의 기본기 그리고 꿀팁들을 기반으로 어떻게 실전 문제에 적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마이리얼 토익의 수업 소개 영상이었고요. 이 이외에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카톡 마이리얼 토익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